안녕하세요, 헬로 친구들. 오늘은 따끈따끈한 신상 제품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자세하게 소개해드릴 거고 예쁜 제품들 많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정말 귀엽고 재미있는 디자인의 케이스인데요. 바나나세요, 재미세요. 바나나세요에는 문구가 왜 저한테 반하세요? 바나나세요. 일단 문구가 너무 귀엽고 재밌고요. 재미세요 케이스는 문구가 재미있으시네요, 재미세요. 일단 재밌는 친구들한테 선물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바나나세요, 재미세요. 요거 커플 케이스로 착용해도 너무 귀여울 것 같고요. 지금 요거는 S8 기종에 한번 착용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옆면 슬림하고요. 착용한 듯 안 한 듯. 적극 추천해드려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블라블라 상품이에요. 아이폰 X 핸드폰에 블라블라 블랙을 착용해 볼게요. 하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옆면 볼륨 버튼부터 넣으시고 반대쪽을 툭툭 끼우시면 되게 쉽게 착용할 수 있어요. 착용하니까 더 심플하면서도 되게 데일리한 아이템이 되는 것 같아요. 블라블라 헬로톡 상품을 블라블라 하드 케이스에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헬로톡 같은 경우에는 뒷면에 스티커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투명 필름을 벗겨주시고요. 저는 가운데, 정가운데에다가 예쁘게 붙일 거예요. 꾹꾹 눌러주시면 쉽게 붙어지고요. 요거는 헬로톡 무광, 요것도 하드 케이스 무광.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세트로 들고 다니면 정말 편하면서 데일리한 it 아이템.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해피 상품입니다. 해피 해피. 너무너무 큐티한 디자인이에요. 이건 지금 슬라이드 케이스로 보여드릴 거예요. 요거 가운데 들어간 얼굴도 너무 귀엽고 이런 도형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이폰 X 핸드폰에 착용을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케이스는 안쪽이 실리콘이라서 착용하기가 엄청 쉬워요. 이렇게 그냥 넣으시고 넣으시고 간단하게 착용 끝! 보시면 옆면, 윗면 사방이 다 보호가 되고 뒷면은 당연히 보호가 되고요. 슬라이드 케이스는 이렇게 아래로 미시면 안에 카드 수납 공간이 있어서 카드를 넣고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실용성도 좋고 디자인도 너무 예쁜 해피 슬라이드 케이스였습니다. 해피 슬라이드 케이스와 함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상품 해피 스마트톡이에요. 무광과 유광 두 가지 제품 같이 보여드릴 건데요. 이게 무광, 유광 차이점이 무광은 보시면은 좀 더 매트한 느낌이에요. 유광은 이렇게 유리알 같은 영롱한 느낌이 나요. 개인적으로는 무광보단 유광을 선호하고 있어요. 유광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석 거치대에도 부착이 가능하고 무광 제품은 유광 제품에 비해서 약간 아주 조금 가벼워요. 둘 다 장단점이 있고요. 필름을 떼주시고요. 저는 여기 가운데 얼굴 있는 부분에다가 부착을 할 거예요. 딱 가운데, 정가운데 예쁘게 잘 부착이 됐고요. 이러면 이렇게 세트로 많이들 구매하면 좋은 게 여기에 헬로톡이 부착이 돼 있으면 슬라이드 케이스를 내리기가 엄청 편해져요. 그래서 카드 넣고 지갑 대신 핸드폰만 들고 다니면 실용성이 대박이죠. 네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젤라비 젤리 케이스예요. 말랑말랑 젤라비 젤리 케이스. 진짜 말랑말랑. 투명 젤리 케이스 위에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헬로래빗 젤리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타사 제품과 다르게 좀 더 두꺼운 젤리 케이스예요. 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들 다른 제품보다 두껍다는 평이 많으신데요. 왜냐하면 저희는 타사와 같이 저렴한 중국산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요. 국내산 TPU 젤리 케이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제품 자체가 퀄리티가 좋습니다. 보시면 색감도 엄청 예뻐요. 기본, 패턴 두 가지 디자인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제품과 함께 같이 사용하면 좋은 제품 역시 헬로톡 상품인데요. 헬로톡은 이렇게 모음, 핑크 두 가지 디자인을 보여드릴 거고요. 짜잔! 패턴 디자인에 이 제품을 붙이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역시 젤리 케이스는 가볍고 좋죠? 일단 요거 아이폰 X 핸드폰에 한번 착용해볼게요. 젤리 케이스도 신축성이 좋은 제품들이라 착용하기 엄청 쉽고요. 보통 블랙 핸드폰은 젤리 케이스 착용하면 되게 안 예쁘다는 얘기들이 많으신데 저기 보시면 되게 컬러풀한 제품이라서 블랙 컬러에 착용을 해도 엄청 예쁘고요. 화이트 컬러나 이런 다른 핸드폰에도 착용해도 당연히 예쁘죠. 짜잔! 화이트 이런 핸드폰에 착용을 해도 엄청 예쁘죠. 핸드폰 기본 컬러와 무관하게 제품 디자인 자체가 너무 컬러풀하고 예쁘게 나와서 핸드폰 색깔이 안 예쁘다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우유에 빠진 쿠키 제품이에요. 요거는 아쿠아 글리터 제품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안에 글리터들이 쏟아져 내리는 게 보이시죠? 우유에 빠진 쿠키! 이름만큼이나 유니크한 디자인이고요. 아이폰 7 핸드폰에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편하게 착용 가능하고요. 이게 지금 full TPU 제품이에요. 타사 제품은 이쪽 면이 딱딱한 하드 케이스여가지고 떨어뜨리면 터지거나 막 망가지는 현상이 있다고 하는데 저희는 다 TPU 젤리 케이스예요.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안에 하트 글리터가 영롱하게 떨어져요. 너무 예쁘죠? 샤라라. 우유에 빠진 쿠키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상품들 하나하나 다 너무 예쁜 상품들인데요. 실물보다 영상에 좀 더 못 담는 느낌이라 속상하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 좋은 상품들 더 많이 많이 소개해드릴 거고요. 헬로래빗TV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보시고 싶은 상품이나 의견들 주시면 저희가 영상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